할렐루야. 칠월 이십사일 금요 묵상 말씀 시간입니다. 자신의 때는 반드시 온다라는 말씀입니다. 자신의 때가 왔을 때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할까? 하나님을 믿다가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 하나님을 더 잘 믿어야 합니다. 아주 단순하죠? 내가 바라고 원하던 꿈이 이루어졌습니다. 직장에 들어갔습니다. 자격증을 땄습니다. 그리고 사람을 만났습니다. 내가 진짜 만나고 싶어하는 사람을 만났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 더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 때를 맞이했다는 것입니다. 축복이 왔습니다. 기회가 왔습니다. 내 것이 되었습니다. 그럴 때는 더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에스더 왕후가 되었습니다. 왕도 사랑해야 되지만 왕보다 더 사랑해야 될 이가 있을진데 바로 하나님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실물은 하나님의 뜻을 귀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그냥 나 하나님 사랑해, 나 하나님 사랑해, 하나님 사랑해요. 그것은 하나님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이 대한민국을 사랑해, 나는 이 조선을 사랑해. 근데 독립하고는 <laughs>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나 그냥 이 땅을 사랑해. 그건 사랑이 아니죠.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의 뜻을 사랑해야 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목숨처럼 여겨. 그러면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그 뜻을 목숨처럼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
그 시대 하나님의 뜻을 발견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에스더는 왕후라는 <clears throat> 이름을 가지고 권세를 가지고 이스라엘 민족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 마음만 먹으면 지킬 수 있었습니다. 마음만 먹으면 하나님께서 역사를 하실 수가 있었습니다. 마음을 강하게 먹어야 합니다. 반석처럼, 단단한 돌처럼 마음을 강하게 먹어야 하나님께서 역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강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역사를 하실 수가 없습니다. 깨져버리니까 오히려 더 화를 초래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자정하실 수가 없는 것입니다. 결국 자신의 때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믿게 됩니다. 다 죽을 수밖에 없었던 사람들이 살았습니다. 알고 보니 자신의 때였습니다. 내가 왕후가 된 것은 그냥 왕후처럼 살라라는 의미가 아니었습니다. 내가 이 자리에 온 것은 그냥 왕후의 혜택을 받으라라는 그런 뜻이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그 불쌍한 민족을 지키기 위함이었습니다. 내가 왜 왕후가 되었는지, 내가 왜 왕후가 되었을까? 어깨 힘주고 왕관 쓰고 매니큐어나 바르고 다이아몬드나 반지, 목걸이, 명품 걸치고 살아라고 그 자리에 데려다 놓은 것이 아니라 불쌍한 생명들을 살리라, 죄 많은 사람을 살리라, 즉 교만한 자를 대적하라 그 자리에 세워주셨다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살다가 사람에게 무시를 한번 당해보셨습니까? 무시당하면 어떻습니까? 때려 죽이고 싶죠? <laughs> 확 지박아버리고 싶죠? 정녕 너는 하늘을 무시하며 살지 않았느냐?
너는 한 번이 아니라 수십 번, 수백 번 하늘을 무시하면서 살았다. 내가 너를 이처럼 사랑하사 오래 참고 견디며 이 때를 기다렸다. 때를 맞이하라. 지금 이 때를 맞이하지 못하면 이제는 끝이다. 죽는다. 끝나고 나서 호소를 해도 애원을 해도 이제는 이루어질 수 없다. 그러한 말씀들이 우리 삶 속에 얼마나 많은 줄 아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끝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맞이하지 못했다는 것은 끝이었습니다. 인류 역사상 최고의 때를 맞이했는데 그것을 못 맞이했다는 것은 이제는 상승이 아니라 하락이라는 것입니다. 점을 찍는다 그러죠? 고점을 찍는다 그러죠? 고점을 찍고 나서는 이제는 하락입니다. 더 이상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유지도 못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맞이해서야 그 고점에서 쭉 갈 수 있었습니다. 잘 되고 싶습니다. 나 정말 축복받고 싶습니다. 자신의 때를 맞이하고 싶고 그, 그때에 맞게 살고 싶고 영원한 축복이 이어지고 싶습니다. 이게 다 사람들의 마음입니다. 근데 왜 안 될까? 왜? 왜 이게 잘 안 될까? 그러다 힘들면 팩 꼬그라지고 그때를 맞이하고 가는 사람은 어떤 힘이, 어떤 어려움이 와도 팩 꼬그라지지 않습니다. 유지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 자기 자신의 실수가 아니니까, 잘못이 아니니까. 엄연히 법이 있습니다. 자동차를 몰고 가는데 와서 들이받았습니다. 사고는 났지만 자기 자신의 과실이 아닙니다. 상대의 과실입니다. 그래서 법이 지켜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꼬그라지지 않는 것입니다. 자기가 잘못하면 팩 꼬그라져 버립니다. 망해버립니다. 무너져 버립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셨고 말에 따라서 어떤 말을 하냐에 따라서 능력이 좌우되며 축복권도 좌우됩니다. 예수님은 정말 축복입니다. 하나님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러한 자를 죽였으니 어찌 이스라엘 민족이 축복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개인적으로 능력을 갖춰서는 살아갈 수 있겠지만 국가적인 축복은 떠나가 버리는 것입니다. 민족적인 축복이 있을까 말까? 민족이 모여서 진짜 하나님을 섬기면서 살, 살고 싶다. 어휴, 힘들어요. 진짜 힘듭니다. 뿔뿔이 흩어져서 살 수밖에 없습니다. 왜? 떠돌이 생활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각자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섬겼는데 이제는 모여서 족속을 이루며 민족을 이루며 국가를 이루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너무 큰 죄를 범했기 때문에 그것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기회가 없을까? 기회가 있죠. 어떨 때? 회개할 때 기회가 오는 것입니다. 진심으로 회개해야 합니다. 회개가 무엇일까? 첫 번째는 깨닫고 눈물 흘리고 콧물을 흘리며 창자가 끊어지도록 뉘우쳐야 합니다. 그 다음에는 받아들여야 합니다. 가던 길을 멈추고 가던 길을 멈추고 그 길을 가야 합니다. 섭리라는 길을 가야 합니다. 하나님이 다스리는 길을 가야 합니다. 자기가 다스리는 길을 가는 것이 아니라 그럴 때 얽히고 설켰던 인생의 문제들이 실타래가 풀어지듯이 아주 자연스럽게 풀어져 버립니다. 아주 신기하게 풀어져 버립니다. 그토록 어려웠던 문제들이 그냥 사르르 눈이 녹듯이 다 녹아져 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삶 속에서 좋은 사람을 만났습니다. 귀한 사람을 만났습니다. 그건 자기 자신의 때입니다. 그런 사람 놓치면 또 좋은 사람 만나기 힘듭니다. 진짜 힘들어요. 운이 떠나가 버립니다. 살다가 좋은 사람을 만났다. 하나님을 믿을 수 있다. 하나님을 섬길 수 있다. 예수님께 인도해 주는 사람이 얼마나 좋은 사람이겠습니까? 예수님을 소개시키는 사람이 얼마나 좋은 사람이겠습니까? 예수님을 만난다는 것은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삯꾼 목자가 아니었습니다. 그 영혼을 하나님께로 인도하시는 분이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한마디로 우리의 때가 왔다는 거예요. 자기 자신의 때가 온 것입니다. 물질도 귀하고 건강도 귀하고 명예도 귀하지만 제일 귀한 것이 무엇일까? 바로 좋은 사람, 귀한 사람, 하나님의 축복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만나야 합니다. 바로 예수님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모든 죄사함을 받을 수 있고 몸도 건강도, 그래서 건강해지는 것입니다. 건강해질 수 있고 이보다 더 건강해질 수는 없을 정도로 건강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 원하다 보면 터져버립니다. 약간 부족한 게 낫습니다. 관리를 해 나가야 합니다. 여러분, 자기 자신의 때가 반드시 옵니다. 반드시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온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때를 맞이했습니다. 날마다 거듭나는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진심으로 감사함을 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삶을 살길 원합니다. 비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지구촌에 하늘에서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국가가 그리고 그 민족이 생각을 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 그리고 우리나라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각 가정이 비를 맞고 있습니다. 상황과 해됨이 없도록 지혜를 주셔서 화를 빗겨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삶이 되길 원합나이다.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